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저희들의 발걸음을 주님의 전으로 이끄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자리에 온 것만으로도 하나님의 큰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영광으로 임재하사 이 예배를 영화롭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영광 받으시길 원합니다. 저희가 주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주님을 찾고 기도할 수 있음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요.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할 때 저희는 정말 너무나도 큰 복을 받은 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감사치 아니하고 마귀 사탄의 미혹과 유혹에 쉽게 넘어지는 연약한 저희들입니다. 주님, 우리 안에 오셔서 저희들의 마음을 잡아주시고 예수님으로 인하여 기쁘고 즐거워하며 고난과 시험이 와도 이겨낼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라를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우리 국민 모두 힘들고 어려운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의 토대 위에 우리의 믿음과 마음을 잘 지켜 평화롭고 자유로운 나라를 세우게 하옵소서. 나라와 온 국민에게 깊은 상처를 주는 잘못된 역사가 다시는 이 땅에 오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국민 앞에서 겸손하고 부끄러움 없이 정의를 세울 수 있는 지도자를 세워 주옵소서. 이 땅의 어린이들과 청소년들이 주 안에서 믿음으로 성장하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마음의 주님을 모시고 자라가게 하옵소서. 영육이 강건케 하시고 어려서부터 예수님을 주라 고백하는 순수하고 확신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전가하시는 목사님께 영과 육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함 가운데 생명 있는 말씀을 선포하게 하시옵소서. 말씀을 듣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믿음, 소망, 사랑을 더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마음의 문을 열어주셔서 그 말씀이 우리 마음밭에 온전히 심겨져 뿌리 내리고 자라서 말씀에 열매 맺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안에서 날마다 믿음이 자라가기를 원하며 교회와 가정마다 건강과 평화를 허락하시고 각 가정의 영적 부흥이 일어나 우리 교회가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시온 찬양대의 찬양을 기뻐 받아 주옵시고 모든 예배 가운데 주님께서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